이번에는 서로의 종목이 잘하는 발차기가 있잖아. 그거 서로 가르쳐주는 거 어때?
오, 좋다, 좋다, 좋다.
좋아, 좋아, 좋아.
나부터 할게요. 자, 이건 레슬링의 슈퍼킥이야.
예! 별빛나루 잘해, 잘해.
이건 태권도의 회전 발차기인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
좋아, 좋아, 좋아. 우와! 멋있다, 멋있다. 야, 다음, 다음.
다음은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아, 뭐야, 김빠지게.
어? 아, 진짜 급하단 말이에요. 빨리 갔다 올게요.
급하다면서 저렇게 가? 다음은 무슨 기술 보여줄 거야? 나 개인적으로 나래차기 좋아하는데, 나래차기.
뭐.
재영아! 야, 너 괜찮아?
어떻게 된 거야? 괜찮아?
야, 너 이 자식 너 뭐?
괜찮아, 괜찮아.
야! 별빛 나라에서 똑똑히 전에 이게 내 경고라고! <laughs>
괜찮아? 괜찮아?
무슨 일이에요? 어떻게 된 일이에요?
별빛 나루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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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잠을 자보라는 게 아니라 잡아! 아, 잡아, 잡아! 아이, 멱살을 왜 잡냐? 이랑 잡아, 잡아!
아, 놓쳤습니다.
아, 정말 진짜 답답해. 어떻게 괜찮아? 야,